안녕하세요. 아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주석입니다. 2024년 어떻게 봉합치료를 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응급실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는 기사를 많은 분들이 보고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의료 대란을 겪고 있는 현재 이 시점에서 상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치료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전에는 상처가 발생했다, 바로 근처 응급실에 가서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고 바로 적합한 치료, 봉합이 필요하다면 정형외과나 외과 혹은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을 바로 만나서 봉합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2024년 8월 이 현 시점에서 응급실로 바로 가서 봉합 치료를 받기는 사실상 거의 어려워졌습니다. 최근에도 저희 병원을 방문하신 환자분께서는 새벽, 밤도 아니었고 낮에 8시간 동안 4군데의 병원을 갔지만 전혀 치료를 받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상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응급실 이외에 다른 선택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바로 침착해야 됩니다. 피부가 찢어지고 큰 상처가 발생해도 일단은 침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개 상처에서 피가 나고 상처가 벌어진 것을 보면 너무나 흥분해서 이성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그럴 수밖에 없죠. 하지만 침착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치료하는 것이 좋을까, 어디로 가서 치료하는 것이 좋을까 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간혹 상처가 찢어지면 24시간 내에 빨리 봉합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의료진 분들께서도 그렇게 언급하시는 것을 사실 보긴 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24시간 내에 빨리 봉합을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상처를 깨끗하게 하고 다듬어서 봉합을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더 큰 흉터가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내에 빨리 봉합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한 처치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것이죠. 만약 성인이 아니라 아기가 다쳤다면 이 문제는 조금 더 신중해져야 됩니다. 특히 10살 이하의 아기들은 이 치료에 협조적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상처 치료에 경험이 많은 병원, 그리고 필요하다면 수면 마취가 안전하게 시행될 수 있는 병원으로 선택되어져야 합니다. 아기가 협조가 안 되더라도 꽉 잡고 치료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는 보호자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봉합의 결과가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상처 봉합 병원을 알아보실 때는 만약에 아기이거나 혹은 내가 성인이지만 수면 마취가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는 수면 마취가 가능한 병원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는 상처 봉합을 하는 병원들이 사실 서울에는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이 병원에 미리 연락을 해서 봉합을 예약하고 간다면 그 대기 시간도 최소한 단축할 수 있고 해당 병원에서도 봉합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이제는 상처가 발생했을 때 바로 응급실로 가서 적절한 조치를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착한 마음으로 차근차근히 근처에 봉합을 할 수 있는 병원을 찾아서 예약을 해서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10살 이하의 어린이거나 혹은 수면 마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성인분들은 수면 마취가 가능한 병원을 찾아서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쪼록 현재 의료 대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이 상처가 발생했을 때 적절한 조치를 받아서 최소한의 흉터로 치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